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농도와 반응 촉매에 대해서 어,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림을 보면은 교과서에 있는 그림인데 같은 벽, 같은 넓이를 갖고 있는 벽에 한 명이 칠하는 거랑 두 명이 칠하는 거랑 만약에 세 명의 학생이 모두 다 페인트를 칠하는 속도가 똑같다면은 어느 파- 어느 경우가 더 빠르게 페인트 칠을 완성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두 번째지. 어, 그 이유는 반응에 참여하는 이 그 뭐야 페인트 칠에 참여하는 학생이 더 많기 때문이야. 학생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빨리 끝낼 수 있겠지. 물론 다른 경우에들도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겠지만 다른 변수를 다 제외하고 인원만 변수라고 생각하고 본다면은 인원이 많을수록 페인트 칠을 더 빠르게 완성할 거야. 반응 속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반응 속도도 반응에 참여하는 반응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반응 속도가 더 빠르겠지. 예를 들어볼게. 강철솜이랑 그리고 아, 강철솜인데 강철솜은 어 이제 불에 만나면은 공기 중에 있는 산소랑 만나서 산화철을 생성하게 되지. 산화철을 생성하는 와중에 열을 발생함으로 어, 이렇게 붉은 빛을 띠게 된다. 된다. 근데 이렇게 그냥 공기 중에 강철솜을 가열할 때랑 그 다음에 산소가 가득 차 있는 집기병을 준비해서 그 안에다가 강철솜 넣고 반응하는 거랑 딱 봐도 뭐가 더 빠르게 반응이 일어나는 것 같지? 오른쪽이 더 빠르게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지? 어, 불꽃이 팍팍 튀고 있잖아. 그지? 그 이유는 연소에 필요한 사- 반응물인 산소가 공기 중보다는 이 집기병 안에 산소가 더 많이 있으니까 그, 거기서 더 빠른 속도로 그리고 더 폭발적으로 반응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반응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 반응 속도가 더 빠르다라는 것을 오늘 구체적으로 배워볼 거야. 어, 그러면 왜 농도가 진하면은, 왜 반응물이 더 많으면은 어, 화학 반응 속도가 더 빠를까? 어, 이 그림을 보면 이해할 수 있어. 만약에 두 개의 반응물이 한 개씩만 있어. 그러면은 우리가 반응을 한다라는 거는 유효 충돌을 한다라고 우리가 배웠지. 유효 충돌을 딱 한 번밖에 못해. 얘 하나, 얘 하나 있으면. 근데 반응물이 두 개 하나 있으면은 유효 충돌을 두 번 할 수 있지. 물론 이제 기체는 계속 막 움직여가지고 여러 번 반복하겠지만 딱 한 번만 한다고 가정했을 때 얘는 한 타임에 한 번밖에 충돌을 못하지만 두 번째에는 한 타임에 두 번 충돌할 수 있다. 왜냐면은 분자가 더 많으니까. 분자가 네 개라면 어, 반응물이 두 개씩 있다면은 아무래도 더 많이 반응하겠지. 네 번의 반응을 하겠지. 이번에는 반응물이 두 개, 세 개가 있다면은 아무래도 충돌을 더 많이 할 거 아니야. 그지? 여섯 번이나 할 수 있네. 그러니까 이 네 개를 비교하면은 반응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은 유효 충돌을 하기 때문에 반응 속도가 좀 더 빠르다라는 것을 해석할 수 있겠지. 교과서에 나와 있는 한, 대, 대표적인 예시를 한번 볼게. 어, 케이아이오쓰리라는 물질이 있고 엔에이에이치에스오쓰리라는 물질이 있어. 얘네들을 반응시키면은 아이오딘 분자가 만들어지고 그다음에 황산나트륨이 만들어지고 여러 가지 부수적인 물질들이 만들어져. 이때 이 반응 속도가 빠른지 느린지를 확인하려면은 우리가 저번에 배웠듯이 반응 시간 동안 반응 시간 동안 어떤 생성물이나 반응물의 변화를 봐야 되는데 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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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반응 에, <clears throat> 얼마만큼 변하는지를 눈으로 확인하기가 어려워. 하지만 아이오딘 같은 경우는 얘가 생성되면서 붉은색을 띠고 갈색을 띠게 되는 어 아니 갈색은 아니고 보라색을 띠게 되는 어떤 물질이 생성될 거란 말이야. 이 물질이 생성되니까 얘네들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 반응 속도가 더 많이 진행됐다, 빠르게 진행됐다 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겠지. 그래서 얘와 얘와 얘를 반응시켜가지고 아이오딘이 얼마나 빨리 진해지는지 이 실험을 해볼 거야. 그래서 반응물을 이제 증가시켜야 되는데 통제 변인이 필요하겠지. 그래서 엔에이에이치에스오쓰리는 동일한 어, 동일한 물질로 어, 놓고 거기에 케이아이오쓰리를 반응물의 양을 조금씩 늘려볼 거야. 어. 맨 처음에는 뭐 일만큼 넣었다가 삼만큼 넣었다가 오만큼 넣었다가 칠만큼 넣었다가 이렇게 농도를 점점 진하게 할 거야. 그렇게 했을 때 아이오딘이 만들어지는 속도가 빠른지 느린지를 확인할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실험을 해봤대. 그래서 먼저 케이아이오쓰리 영 점 영오 몰 농도짜리를 어, 이용할 건데 부피를 다르게 했어. 선생님, 부피가 다르다고 농도가 다른 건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농도를 똑같, 어, 부피를 동일하게 맞춰주기 위해서 증류수를 함께 넣을 거야. 그래서 어, 다 합해서 이 점 오가 되게끔 어, 용액을 준비할 건데 얘도 이 점 오, 얘도 이 점 오, 다 이 점 오지? 다 이 점 오인데 농도가 진한 거는 용질에 해당하는 이 용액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진한 몰농도겠지. 몰수가 많아지니까. 그지? 어, 이렇게 해서 반응을 측정했대. 그래서 어, A, B, C, D, E의 어, 농도를 다 이렇게 바꿨어. 영 점 영일, 영 점 영이, 영 점 영삼, 영 점 영사, 영 점 영오. 이렇게 농도를 증가시켰더니 반응하는 시간이 점점 짧아지고 반응 속도가 점점 빨라졌지. 그지? 그러니까 농도가 진해지면은 반응 속도가 빨라진다라는 이 관계를 증명할 수 있었어. 어, 이 반응 속도는 어떻게 측정한 거냐면은 그 이제 발생한 아이오딘의 진한 정도를 가지고 어, 확인한 거야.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반응 속도는 이 반응물의 농도에 의해 달라진다는 것을 알, 알, 알고 있으면 돼. 우리가 화원에서는 화원에서는 어떤 걸 배웠냐면은 예를 들면은 어 뭐 얘가 열 개가 있는데 어 그러면은 얘는 최대 몇 개를 넣어야지 반응에 다 참여하는가? 그러면 이제 뭐 몰비가 이 대 오니까 사만큼 넣었을 때 다 반응하겠다. 이런 개수적인 관점에서 화원을 접근했다면은 화투에서는 얘가 네 개일 때랑 세 개일 때랑 두 개일 때랑 한 개일 때랑 어쨌든 다 반응이 진행을 할 텐데 그 중에 누가 더 빠르냐, 어, 이런 반응 속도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거야, 화학투에서는. 어, 그래서 농도가 진해질수록 반응 속도가 점점 빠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 그래서 이걸 그림으로 확인하면은 지금 A라는 분자가 있고 B라는 분자가 있는데 A랑 B를 반응을 시킬 거야. 반응을 시키면은 어, 같은 시간 동안에 얘네들은 이 정도 이렇게 반응할 수 있어. 어, 근데 얘는 충돌 횟수가 훨씬 많아지지. 어, 얘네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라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네. 그치? 그리고 농도가 더 진해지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 스물다섯 번이네. 그치? 그러니까 같은 시간 동안에 농도가 진해질수록 더 빨리, 더 많이 반응할 수 있다 이 얘기야. 그래서 농도가 진해질수록 반응 속도는 빠르다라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어. 근데 꼭 반응 속도가 농도와 관련만 있는 건 아니야. 어, 여기 보면은 표면적이랑도 관계가 있어. 여기에 지금 내가 강철솜이랑 일, 일반 철을 준비했어. 만약에 두 개의 질량이 똑같다고 가정했을 때 산소와 결합을 시켜서 연소를 시키면은 누가 더 반응을 빨리 할까? 당연히 강철솜이 더 많이 합니다. 그 이유는 강철솜은 표면적이 굉장히 많아. 어, 이 철을 길게 뽑아가지고 만든 거기 때문에 표면적이 훨씬 넓다고. 아무래도 표면적이 넓으니까 반응 물질들이랑 결합할 수 있는 공간이 훨씬 많겠지. 그러니까 표면적이 넓으면 넓을수록 어, 반응 속도가 더 빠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농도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단위 시간당 충돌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즉 유효 충돌이 증가하기 때문에 어, 반응 속도가 빠르다. 농도뿐만 아니라 표면적이 증가할 때에도 표면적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단위 시간당 충돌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반응 속도가 빠르다. 어, 그래서 농도와 표면적에 의해서 반응 속도가 달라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게. 일상생활에서 반응 속도를 조절하는 방법으로 농도랑 표면적이랑 온도를 이용해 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아직 온도는 안 배웠어. 안 배웠어. 근데 문제에서 농도가 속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예를 찾아보래. 한번 보자. 일 번. 산소랑 아세틸렌 용접으로 금속을 용접할 때 고압의 산소를 공급한다. 자, 고압이라는 거는 일정한 부피 안에 많은 양의 산소가 들어갔다는 얘기야. 즉 농도가 진한 거지. 그러니까 진한 농도의 산소를 이용하면은 용접을 할 때 훨씬 더 어, 반응을 많이 하기 때문에 유효 충돌이 많기 때문에 반응이 잘 되겠지. 그러니까 기역 맞는 말이야. 니은 의사가 처방해준 알약을 가루로 빻으면은 위험할 수 있다. 자, 알약을 가루로 빻았어. 이건 농도가 증가한 건가? 아니지. 농도가 증가한 게 아니라 표면적이 증가한 거지. 그러니까 얘는 농도랑 관계가 없기 때문에 니은은 X야. 어, 니은은 표면적이랑 관계가 있지. 삼 번 일산화탄소 중독 환자에게 산소 마스크를 씌운다. 자, 이 산소 마스크는 뭐냐면은 일반적인 공기는 산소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있는데 산소 마스크를 씌우면은 산소가 거의 대부분 있어. 그러니까 일반적인 공기보다 산소의 농도가 훨씬 진하기 때문에 폐에서 일산화탄소랑 산소 중에 산소가 더 많기 때문에 중독을 좀 억제시킬 수 있겠지. 그러니까 디귿 맞는 말이야. 니은, 아, 리을. 추운 날씨에도 딸기를 재배할 수 있다. 원래 과일을 재배하려면 온도가 따뜻해야 되잖아. 근데 추운 날씨는 불가능하겠지. 근데 비닐하우스는 따뜻하기 때문에 딸기를 재배할 수 있다고. 온도 변화지. 온도 변화는 농도랑 관련이 없기 때문에 틀린 거야. 정답은 기역, 디귿. 두 번째 문제. 일정량의 마그네슘을 농도가 다른 염산이랑 반응시켰더니 발생한 기체의 총부피를 나타낸 거래. 그러니까 마그네슘이 염산이랑 반응을 하면은 <clears throat> 엠지씨엘투가 만들어지고 얘는 근데 이제 에이큐지 플러스 에이치투 기체가 만들어져. 근데 지금 농도를 얘는 일정한데 얘의 농도를 다르게 했더니 어, 반응 속도가 달라지겠지. 농도가 진하면 진할수록 수소기체를 더 빨리 만들어낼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얘의 양은 일정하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에이치투의 기체는 일정해. 일 대 일로 일정해. 얘랑 얘가 일 대 일이잖아. 일, 일정하긴 한데 얼마만큼 빨리 만들어지느냐. 반응 속도의 측면에서 바라보자 이거야. 봤더니 그래프를 봤더니 가랑 나랑 다가 있는데 가가 더 빠른 시간 안에 기체를 완성, 그냥 만들어냈지. 나랑 다는 그 뒤로 만들어졌고, 지금 보면은 가랑 나랑 다랑 만들어지는 기체의 총 부피는 일정해. 왜냐면은 일정량의 마그네슘을 사용했기 때문에. 하지만 가나다에서 사용한 에이치씨엘의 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가나다가 달라지는 거야. 당연히 더 빠르게 반응한 가가 농도가 더 진하겠지. 그 다음에 나, 그 다음에 다겠지. 자, 문제를 풀어보자. 염산의 농도가 가장 진한 것은 가다. 맞지?
<clears throat> 반응한 마그네슘의 질량은 가, 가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나, 그 다음에 다다. 아니지. 지금 수소기체의 부피가 일정해. 똑같아. 그 얘기는 사용한 마그네슘이 똑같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니은은 틀렸지. 디귿. <clears throat> 삼십 초 동안의 평균 반응 속도를 구하래. 우리 평균 반응 속도 구하는 공식 기억나니? 평균 반응 속도는 반응한 시간분의 어, 변화량을 의미해. 다 같은 경우는 이, 이 뭐냐 기울기가 굉장히 가파르지. 그 다음에 나, 그 다음에 다지. 어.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어, 평균 반응 속도는 가가 제일 크지. 근데 거꾸로 돼 있으니까 디귿은 틀린 거야. 리을. 염산의 농도가 진할수록 반응이 완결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짧다. 시간이 짧다는 얘기는 속도가 빠르다는 얘기지. 어, 그러니까 이 리을은 맞는 말이지. 그래서 정답은 기역 리을이다. 어, 그래서 오늘 이것만 알고 있으면 돼. 농도가 진해질수록 충돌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반응 속도가 빠르고, 표면적이 증가할수록 충돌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반응 속도가 빠르다. 어, 이것만 좀 잘 기억해두면은 문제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